안녕하세요. 10분전기 아저씨, 질문 있어요. 유도전동기는 농형과 권선형으로 구분되어 농형전동기 형식별 특징을 우선 알려주세요.
일단 직입기동 알려줄게. 전동기에 직접 전원을 접속해서 직입기동이야. 5kW 이하의 소형에서만 사용되지.
그러니깐 전동기에 직접 전원을 접속하니깐 직입기동이네요. 그럼 다음은요?
Y 델타 기동이 있어. 1차 권선을 Y 접속하여 전동기 기동 시 상전압을 감압하여 기동하고 속도가 상승하여 운전 속도에 가깝게 도달할 때 델타 접속으로 변경해서 큰 기동 전류를 흘리지 않고 이동하는 방식이지. 얘는 중대형에서만 사용해.
아, 그렇군요. 그럼 기동보상기법은 뭐예요?
기동보상기법은 농형 전동기 중에 기동전압을 떨어뜨려서 기동전류를 제한하는 방식이야. 고전압 유도 전동기를 기동할 때만 사용하지.
농형 전동기 세 가지 너무 헷갈리는데요. 무슨 암기법 같은 건 없나요?
호빈아, 아저씨 기압 떨어지게 와 이리 귀찮게 하노. 자고 그러면 직기 빈다.
네, 아저씨, 제가 뭘 잘못했나요?
암기법 알려달라며. 기동보상 기법이 떨어진 기동전압을 보상하는 기법이고 Y 델타 기동이 1차 원선을 Y 접속으로 감압하여 기동하고 속도가 상승하면 델타 접속으로 바꿔 큰 기동전류를 흘리지 않고 기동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전동기에 직접 전원을 접속하여 기동하는 방식이 직입기동이야.
아, 그렇군요. 그럼 권선형 전동기도 알려주세요.
유도전동기의 비례추위 특성을 이용한 게 2차 저항기동법이고 고정저항과 리액터를 삽입한 게 2차 임피던스 기동이야.
비례추위 특성이 뭔데요?
두 변수가 비례관계 있을 때 한 변수의 변화가 다른 변수의 일정한 비율을 유지하는 특성이지.
아, 그렇군요. 그럼 임피던스는 뭔데요?
임피던스는 교류전기회로에서 저항과 리액턴스의 합을 의미하지.
아, 잘 알겠어요. 2차 저항 기동법은 비례추위 특성을 이용한 거고 2차 임피던스 기동법은 저항과 리액터를 이용한 거네요.
호빈이 똑똑하네. 아주 잘 이해했어요.